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크신 은혜 주시고 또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이 바쁜 일상 속에서 무엇이 진정 중요한지 생각해 볼 시간도 없죠. 그리고 너무나 힘들게 또 고군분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도 많고 또 그 모든 일을 잘 마무리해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가끔은 정말 의미 있는 일을 끝까지 하기보다 눈앞에 보이는 일들을 해결하기 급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참 힘들기도 하지만 조금 더 의미 있고 중요한 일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말씀인데요. 바울 사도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었어요. 이것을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바울은 마게도니아와 그리스 지역에서 사역을 마친 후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로 불러서 마지막 인사를 하는 장면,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이 지금까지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또 어떻게 사역했는지를 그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9절 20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쳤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이 겸손과 눈물로 사역을 했다고 말씀합니다. 사역은 단순한 일이 아니었어요. 이게 뭐냐면 자신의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고 또한 사람을 섬기는 일이었던 것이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고난과 어려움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을 내어 놓았던 것이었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할 때에 바울처럼 겸손한 자세와 헌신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이 사명을 감당하면서 뼈아픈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라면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하겠죠. 바울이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한 이 고별 설교는요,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위험이 기다리고 있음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박해가 있을 것이고 감옥에 갇히게 될 것을 예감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그 길을 걸어가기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부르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부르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의 다짐이 얼마나 큰지 우리 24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 우리는 바울의 결단이 얼마나 큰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더 중요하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인생의 최우선 순위는 바로 자신의 안전이나 편안함이 아니었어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 받은 사명을 끝까지 잘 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소망이 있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인생길이 안전하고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려운 길이 있어요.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울 사도의 이 삶을, 이 고백을 배워야 합니다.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는 것이 진정한 승리의 삶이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사명이 완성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렇게 바울은요, 에베소 장로들에게 자신의 사명을 다 하고 이제 떠나게 되면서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잘 전달하고 있는데요. 자, 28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자, 양떼를 돌보는 감독자가 되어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 거짓 가르침과 외부의 핍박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이제 이 모든 것을 내어 맡깁니다. 자, 바울은 자신이 가야 할 길을 떠나가는 거예요. 우리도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과 최우선 순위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잘 이루는 것입니다. 그 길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명을 완수하는 우리 모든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께서 주신 사명의 길을 걸어가면서 때로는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에 우리가 포기하고 내려놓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달려갈 그 길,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길이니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모든 정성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이 일을 온전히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세상 가운데서 고군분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힘과 능력 주시고 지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